세탁실 세탁하는데 우리 보롱이가 따라왔어요. 우리 세탁실에 와가지고 아우 너무 귀여워 우리 보롱이. 내가 세탁하는 옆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. 아 이뻐 우리 애기. 딱 자고 있어요. 세탁실 따뜻해요. 여기 보일러 넣어놔가지고 따뜻하니까 이렇게 있어. 아우 너무 귀여워. 귀여워 귀여워. 요렇게 귀여워. 우리 이쁜 포롱이에요. 포롱이. 좀 이제 털이 빠진 부분이 있어서 그런데 털이 다 나면 이쁠 거예요. 등 쪽은 털이 다 나고 있어. 엄마 설마 빨래하고 있잖아. 저리 가 있으라고. 뽀롱이 혼자 따라와서 왜 이러는 거야. 응? 빨래한다고 나는 지금.